자, 지난 목요일 이제 K리그 개막을 앞두고 미디어데이가 있었는데 감독들이 공공의적으로 모두 최용수 감독을 꼽았습니다.
<laughs> 그런가요?
네, 왜 이렇게 미운털이 박혔는지 모르겠어요.
네. 제일 만만한가 보죠, <laughs> 최용수 감독이.
지금 화면에 김신욱 선수가 화면에 잡히고 있는데 오늘 선발 라인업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네.
울산현대 베스트 십일, 오늘 골키퍼의 김승규, 수비 라인의 정동호, 임창우, 김치곤, 이재성, 미드필더 마스다, 하성민, 따르따, 김태환, 제파로프, 그리고 원톱에 양동현 선수가 나섭니다.
네. 김신욱 선수 몸 상태가 아직 완전치 않다는 방증이죠?
FC Seoul 최용수 감독이 이끕니다. 골키퍼의 김용대, 그리고 수비라인의 차두리와 이웅희, 김진규와 김치우, 미드필더 오스마르, 고명진, 김민혁, 윤일록, 에벨톤, 그리고 원톱에는 정조국이 나섭니다. FC Seoul 선축으로 전반전 사십오 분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서울이 왼쪽에 위치해 있고 푸른색 유니폼의 울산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경기를 풀어나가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일단 에벨톤 선수는 치료를 받기 위해서 잠시 경기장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좋은 위치인데요.
네.
조금 가까운 위치임에도 불구하고 아마 김진규 선수가 또 가세해서 찰 가능성도 있죠? 네.
자, 일단 김진규 선수는 지난 가시마와의 경기에서 레이저 슈팅을 한번 선보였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엄청났죠. 김진규 선수가 허벅지 근육이 상당히 발달된 선수인데 오히려 이제 약간 근육량이 빠지면서 힘이 이제 빠지니까 임팩트가 좋아졌다 그래요. 네, 그래서 정확도도 늘어나고 그래서 한 두 시즌 전부터 프리킥의 정확도나 오히려 임팩트 시에 어떤 간결한 스윙이 좋아지면서 파워도 늘어났습니다.
그렇죠? 네. 자, 일단 김진규와 김치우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김진규의 오른발이냐 김치우의 왼발이냐, 일단 김진규 선수가 준비하는 것 같죠?
네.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공격 FC Seoul.
자, 김치우가 또 왼발로 감아차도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네.
어, 슈팅 타이밍에 맞춰서 어, 빠르게 또 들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일단 주심의 휘슬을 울렸고 김진규가 오른발 슈팅! 이번에 김승규 선방!
아, 네. 좋네요.
자, 이번에도 멋진 슈팅과 멋진 선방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김진규 선수. 네. 자, 김승규 선방의 어, 키퍼의 아주 놀라운 선방이었습니다만 지금도 보시면은 스윙이 상당히 가벼워지지 않았습니까?
네. 네.
가벼우면서도 임팩트 시에 네, 순식간에 이제 그 힘을 가하는 그러한 능력이 상당히 부드러워졌어요.
이번에는 김승규가 준비합니다. 자, 길게 걷어낸 공. 자, 이번에 왼쪽 측면으로 떨어졌습니다. 제파로프가 이어받고 각도를 좁혀 들어가면 오른발 슈팅. 자, 일단 공 살아있는데 문전을 올려주고 헤딩!
자, 볼이 살았어요. 들어오네요.
들어가네요.
양동현.
양동현 오늘 경기 첫 골을 뽑아냅니다.
네. 자, 결국 따르따 쪽에서 찬스가 나왔는데요. 네.
네.
아, 무섭네요, 울산이.
그렇죠. 자, 이번에 한 번에 올려준 패스가 공이 살아있었고 이 공을 따르다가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울산은 중앙을 거치는 세밀한 패스를 통해서 측면으로 전개되는 것보다 때려놓은 상황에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제파로프 선수의 슈팅이 굴절이 되면서 네, 차두리 선수가 미처 커버를 못 들어갔는데요.
네. 그렇죠.
세컨 볼이 됐던 저런 의외의 상황이 됐던 어쨌든 좌우 측면에는 발빠른 따르따와 김태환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네.
네, 저기서 공간이 의외의 상황에서 형성이 돼버리면 지금처럼 또 머리로 박을, 박을 수 있는 양동현 선수의 득점으로 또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윤일록 선수 또 에벨톤 다 이제 좌우에서 크로스의 정확도를 조금 올려줘야 됩니다.
그렇죠. 제파로프. 자, 왼발로 앞쪽으로 뚝 찍어 차줍니다. 김태환 문전 다시 한번 올려주고.
자, 이것도 네
자, 이번에도 양동현 선수에게 한번 걸렸는데.
그렇습니다. 지금도 빠른 공격 전환 속에서 김태환 선수가 공간을 잡고 들어갔죠.
네.
네, 워낙 발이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수비 라인이 저렇게 공간을 내줄 경우에는 상당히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반전 이십 분 이후부터는 일단 울산현대의 빠른 템포에 서울의 수비가 좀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네.
이웅희가 앞쪽으로 땅볼 패스 한 번에 돌려놨고, 자, 중앙으로 연결되는 패스는 하성민이 공을 따냅니다.
네. 아, 자, 이건 찬스입니다.
자, 다시 한번 다시 공 따냈죠. 윤일록. 자, 어디로 가나요?
아, 벌써 늦었어요.
네, 고명진인데. 자, 살짝 흘려준 공 왼쪽으로 공간이 열렸습니다.
자, 열렸죠?
김치우 문전으로 올라오는 크로스 헤딩! 김승규가 몸을 날립니다.
들어와요! <laughs> 네, 정조국인데요.
자, 모처럼 기가 막힌 크로스가 한번 올라왔는데,
좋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위험 지역에서의 미스가 울산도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네, 거기서 빠르게 전개를 하면 충분히 이제 슈팅 기회까지 이제 나올 수가 있는 서울인데요.
네, 제파로프가 가슴으로 볼 트래핑, 반대 방향 공 이어받고 있는 정동호입니다. 따르따
자, 지금도 네.
문전으로 한 번에 연결이 되죠. 자, 양동현 선수가 쫓아가 봤습니다만 패스가 길게 떨어지면서 공 따내고 있는 서울. 오스마르가 안전하게 처리하면서 김진규가 이어받았고 윤일록이 뒤쪽으로 밀어준 공이 제파로프에게 연결이 됩니다.
자, 이거 또 끊어냈죠?
자, 오른쪽 측면 연결이 됐네요.
이것도 완전히 열리네요.
박스 안쪽 살짝 흘려주고 제파로프 오른발 들어갑니다.
아, 네. 울산 대단하네요.
울산 현대 두 번째 골의 주인공 제파로프.
네. 울산 대단해요. 네.
자, 계속 볼 점유율에서 밀려있던 울산 현대가 한 번의 찬스를 그대로 골로 연결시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바로 전방 압박. 네, 끊어내고 역습을 통해서 완전한 숫자 싸움을 가져갔죠.
네.
네, 아주 가볍게 패스게임을 통해서 밀어넣은 상황인데 지금도 보세요. 바로 끊어내니까
자, 여기서 윤일록 선수의 패스가 제파로프에게 바로 연결이 됐고요.
아, 그렇습니다. 순식간에 벌떼처럼 뛰어들어가는 저 울산 선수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양동현이 침착하게 중앙으로 연결시켜주고 제파로프가 손쉽게 밀어넣습니다. 제파로프는 팀을 이적한 이후에 첫 골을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울산의 팀 색깔이 아주 확연하게 들어가는 전반인데 지공을 통해서 짧은 패스캠을 통해서 상대를 공격하는 그런 것은 포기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어, 지속적으로 좀 상대 배후 공간, 상대 수비 라인이 뒷걸음질 칠 수 있는 그런 어려운 상황들을 에프씨서울이 자주 만들어줘야 됩니다.
네, 자, 이렇게 전반전 사십오 분 경기가 마무리가 됐네요. 전반전 이십삼 분 양동현의 첫 골, 그리고 삼십육 분 제파로프가 추가골을 더하면서 울산현대가 이 대 영으로 전반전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치지 말고 구십 분 동안 한번 유지해보자. 아마 그런 각오를 밝혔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후반전은 울산의 선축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진영이 바뀌어서 울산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나갑니다.
네,
자, 전반전보다는 확실하게 울산현대가 좀 움츠러들어 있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거든요. 전반전에 울산현대가 이 색깔을 보여줬다라면은 후반전에도 확실하게 서울이 또 색깔을 보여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몰리나의 왼발이었죠?
자, 반대 방향으로 돌려놨고 김치우의 왼발!
어이, 대단했어요.
김승규가 쳐냅니다.
네. 자, 김치우의 저 왼발이 아웃 프론트 발리로 걸렸으면은, 네, 조금만 높았으면 들어갈 수도 있었는데.
네. 자, 정확하게 발리 슈팅까지 연결시켰던 김치우였는데 다시 한번 몸을 날리고 있는 김승규.
그렇습니다. 네.
자, 문전 쪽으로 빨려 들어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김승규에게 걸리고 말았네요.
아, 김태환 선수 또 놓치네요.
김태환이 빠르게 밀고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까지. 오, 이번에 위험했어요.
네.
김태환의 빠른 발을 그냥 놓치고 말았습니다. 자, 오스마르가 쫓아갑니다만 앞쪽에 김진규, 그 다음에 이웅희 마저.
그렇습니다. 네.
중앙에는 고명진.
자, 이제 고명진 선수의 공격 가담이 조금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천천히 좁혀 들어오고 있는 서울입니다. 에벨턴. 하성민의 몸에 맞고 뒤쪽으로 흐른 공 김치우가 이어받았고, 자, 연결됐습니다.
자, 좋죠?
자, 박스 안쪽까지 몰리나의 왼발 슈팅!
오, 네.
이번에는 김치훈의 발에 맞고 굴절되면서 골문으로 향했는데,
그렇습니다. 아, 저는 김치곤 선수가 이 친정팀한테 한 선물 하나 주는 줄 알았어요.
네, 아, 너무 정직하게 하, 어, 향하고 말았어요.
네. 공중볼 연습을 시키는 상황과 마찬가지죠.
네, 몰리나의 왼발 슈팅이 김치곤에게 걸렸는데,
네. 김치곤 선수가 이번 시즌에도 이제 울산의 주장을 맡고 있는데요.
네, 오스마르가 왼발로 걷어내는 공이 이번에는 울산 쪽으로 기웁니다.
네. 아, 이것도 위험지역인데요.
측면에 김태환. 천천히 숨을 고르고, 자, 주고받는 패스 연결됐고 문전으로 낮은 크로스, 오른발 슈팅!
네, 이것도 완전히 뚫려버립니다.
오, 위험합니다. 다시 한번!
네, 이것도 뭐 완전한 그 서울의 실점 위기였는데
오, 벗어났어요. 그렇죠. 자, 이번에 마스다와 김태환 선수가 아주 여유있게 주고받는 패스 연결이 됐고, 자, 너무나 공간이 비어있는 상황입니다.
글쎄요. 네.
오히려 이 FC Seoul에게 이러한 점유율 부분이 호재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따랐다가 밀고 올라가죠. 살짝 흘려줍니다.
자, 지금도
김신욱 중앙으로 연결. 김태환 이어받고 그대로 오른발 슈팅!
오, 네.
크로스바 때립니다. 제파로프 다시 한번.
아, 지금도 완전히 측면 쪽이 붕괴가 됐어요.
네.
네. 고명진 선수가 지금 커버하러 들어갔습니다만 수비 숫자가 부족했기 때문에 뒷걸음질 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자, 두 번의 패스에 김태환에게
야, 이것도 제대로 얹혔네요.
너무나 여유롭게 슈팅을 때릴 수 있는 찬스까지 허용하고 마는 서울입니다.
점점 시간이 갈수록 네, 공격을 적극적으로 수행하는 서울이 이러한 위험 부담이 있습니다.
후반전 삼십삼 분 좋은 위치에서 자, 프리킥으로 공격을 이어가게 되는 서울입니다.
네.
몰리나가 왼발로 준비하는데
자, 몰리나라면은 오스마르, 김진규, 정조국 선수도 겨냥할 수 있거든요.
네, 달려들어가면서 왼발로 띄워줍니다.
아, 킥 좋아요.
반대 방향 길게 떨어졌고 헤딩!
킥 좋아요.
자, 멀리 벗어나네요.
아하, 네. 아, 완전한 찬스였는데요. 심재혁 선수, 네.
심재혁의 머리.
지금 far post 쪽에 울산의 사실 수비 실책입니다. 지금 잡아주질 못했거든요.
네. 자, 비어있는 상황이었는데 각도가 크게 벌어지고 말았네요.
네. 자, 이제 추가 시간이 이제 다 지났죠?
네, 추가 시간은 사 분이 주어졌고 이 시간 역시 모두 흘러갔고 주심의 휘슬이 울리고 말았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울산현대가 이 대 영, 오늘 일 라운드 경기 서울을 맞이해서 첫 경기를 승리로 장식하며 윤정환 감독의 K리그 데뷔 경기는 기분 좋은 승리로 돌아갔네요.
그렇습니다. 네, 울산현대 윤정환 감독의 이제 완승이고요.
네,
네, 전체적으로 FC Seoul 선수들이 울산전에 대한 수업료를 낸 그런 경기가, 어, 결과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Some legends are told, some turn to dust or to gold, but you will remember me, remember me for centuries. Just one mistake is all it will take. We'll go down in history. Remember me for centuries. Remember me for centuries.
Remember me for centuries. I can't stop till the whole world knows my name. 'Cause I was only born inside my dreams. Until you die for me, as long as there's a light, my shadow's over you. 'Cause I, I am the opposite of amnesia. And you're a cherry blossom, you're about to bloom. You look so pretty, but you're gone so soon. Some legends are told, some turn to dust or to gold, but you will remember me, remember me for centuries. Just one mistake is all it will take. We'll go down in history. Remember me for centuries. Remember me for centuries. We've been here forever.